4학년 국어 여덟 번째 시간이에요. 4학년 국어입니다. 자, 4학년 국어가 좀 밀린 친구가 있는데 밀리지 않도록 한번 신경 써주세요. 자, 사실과 의견인데요. 사실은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여기도 나오죠? 그 다음 의견은 생각이에요. 생각. 마음에 드는 떠오르는 마음, 느낌과 생각. 이런 게 의견입니다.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사실은 실제로 있었던 거. 그 다음에 생각이다. 의견은 생각이다. 그래서 의견을 찾아보면은 다죠, 다. 자랑스러운 거, 마음속에서 떠오르는 느낌과 생각, 다가 맞습니다. 의견이에요. 그 다음에 겪은 일은요. 사실을 정리할 때 누구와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이런 내용이 옆에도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 다 참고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집중해서 참고해서 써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 쪽으로 가서 뜻풀이가 바른 것은 사실, 실제로 일어났거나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요. 의견은 거짓이 없는 사실은 아니에요. 의견은 생각, 마음의 느낌 이런 거라고 했죠. 자, 2번에 국기는 그 나라의 상징이다. 뭔가 그것을 보면은 우리나라가 떠오르는 거, 그런 거를 상징이라고 합니다. 알록달록한 색감, 색깔이랑 비슷하죠. 색감이 돋보이는 그림. 그 다음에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생명력. 살아 움직이는 거랑 생명력이랑 굉장히 뜻이 맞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잘 보세요. 신라. 자, 앞에 받침이 니은이었는데 그 다음에 받침이 이렇게 니은이었는데 라 할 때 리을이랑 앞쪽에 니은 받침하고 리을하고 이렇게 연결되면요. 여기에 발음이 실이라고 이렇게 발음이 돼버려요. 또 보면 횡단로, 횡단로 이런 경우는 또 어떤 경우로 되냐면은 이렇게 니은이 있고 리을이 있으면 여기가 리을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가 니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그때 좀 다른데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물난리, 물난리, 난리는 아니고요. 요렇게가 돼요. 그때그때 조금 다르다는 거. 보통 우리가 이제 한국말을 쓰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쓰는 걸 떠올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는. 그리고 배워야 되겠죠. 자, 여기서 지금 정우라는 여자친구는 사실을 말했고요. 석원이는 느낌, 생각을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1번부터 보면 석원이가 씨름하는 장면을 그린 그림이 가장 마음에 들었다고 한 까닭은 사람들의 표정, 모습과 표정이 실감난다라는 말을 했거든요. 여기에서. 그치? 여기 실감이 난다라고 이유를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3번이 되겠고요. 2번에는 밑줄 친 낱말과 반대 뜻을 가진 낱말은 후손에게 물려주었다. 후손이랑 반대가 조상입니다.
그 다음에 기역 디귿 중 의견을 쓴 것은 의견. 의견은 뭐냐면은 느낌, 생각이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내용이 나와요. 여기에 보면은 그림에 대한 조상들의 생활 모습은 오늘과는 많이 다르다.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디귿이 의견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아, 4번입니다. 박물관에서 김홍도의 그림을 봤습니다. 박물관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왔고 그림 속 조상의 생활 모습은 오늘날과 많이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다. 의견까지 정리가 되었습니다. 자, 독도를 다녀와서 보니까요. 평소에 이 아이가 독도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책도 읽었고 사진도 여러 장 찾아보았대요. 이건 사실이죠. 자기가 진짜 실제로 했던 일이죠. 이건 사실이었고요. 이 6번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전체 내용을 봤는데 여기에서 보니까 이 전체 중에서 책이나 인터넷에서만 보던 독도를 직접 가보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다니까 이게 바로 의견이 되겠죠. 리을의 의견입니다. 이것은 7번과 관련이 있는 내용이었어요. 자, 그래서 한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주의할 점 4번에 글쓴이가 보고 듣고 한 일과 생각이나 느낌을 찾아봐야 되겠죠. 한 일, 생각이나 느낌 요런 걸 찾아보는 4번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했다고요? 사진도 찾아보고 책 관련 책도 읽었다고 아까 전에 선생님 체크했죠. 그 다음에 사실은요. 기역, 니은, 디귿이었고 의견은 리을이었어요. 어떤 생각이었으니까. 자, 8번에 미음이 사실에 해당하는 까닭은 왜 그러냐? 미음은요. 아까 전에 보니까 위에 보니 2번 쪽에 보면은 울릉도에 가서 다시 독도로 가는 배를 탔대. 배를 실제로 탄 거잖아. 실제로 탔어. 그래서 직접 한 일이어서 그렇습니다. 자, 비읍은요. 배에서 내려 독도에 발을 내리는 순간 이상하게 가슴이 떨렸다. 느낌을 나타낸 거니까 의견이 맞습니다. 알겠죠? 이상하게 마음이 떨렸다. 뭔가 설레기도 하고 막 그렇죠. 자, 여기 보면 철새에 대해서 나와요. 맷도요, 물소리, 노랑지빠귀, 철마다 머물러 간다는 거는 얘네들이 철새라는 거죠. 자, 이 내용이 10번과 관련돼서 요거 세 개를 찾아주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동쪽 끝 섬인 독도를 아끼려고 독도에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라고 생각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생각을 했대요. 자, 그래서 내용을 볼게요. 10번에 보니까 요렇게 2번, 3번, 5번 이 새들을 철새들이 있다라고 했고요. 독도에 가서 생각한 거 독도에 관심 가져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12번 보니까 지난 방학 때 가족들과 독도에 다녀오고 울릉도에서 독도로 가는 배를 탔고요. 독도는 화산섬이라서 식물은 잘 안 자란대요. 그 다음에 발을 내디는 순간 가슴이 떨렸어요. 독도에서 동해를 바라보니까 탁 트여가지고 그냥 얼마나 시원했을까. 그래서 독도에 관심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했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장영실에 대해서 글을 쭉 읽었는데요. 여기 보세요. 여기에서 내용을 보면요. 기억에서 보면은 관가에 노비로 들어온 장영실은 뭐 실제로 있었던 일이 이렇게 나오죠. 힘들 때마다 장영실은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제가 만약 장영실이라면 이거는 뭐야? 디귿은 뭐야? 디귿은 느낌이죠. 의견이죠. 도망쳤을 것 같은데 그런 어머니를 오히려 걱정하고 막 이렇게. 그래서 디귿은 의견이네요. 부끄러웠습니다. 미음. 얘네들은 의견이고 나머지는 사실이네요. 그죠? 아무튼 밑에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13번 장영실에 대한 사실이 아닌 거. 장난감 만들어 팔진 않았어요. 그냥 스스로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사실끼리 짝을 지은 건 4번. 기역, 니은, 리을이 사실이었고 디귿, 미음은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정리를 탁 하니까 간의 혼천의라는 자격루를 만들었대요. 장난감을 스스로 만들어서 놀았고 힘든 와중에도 어머니 걱정하고 그 다음에 의견. 이제 이거를 쓴 사람이 장영실에 대해서 쭉 썼는데 발명을 잘하는 것 같아 기분이 좋았다. 자기도 좀 그렇다. 비슷하다 장영실이랑. 그래서 장영실처럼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겠다라고 결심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 내용 잘 보세요. 자, 주석을 밑으로 깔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화면의 중앙에 핵심이 되는 식물을 두고요. 그 주변에 벌레, 곤충을 배치하는 형태로 많이들 했대요. 전부터. 자, 이런 거를 초충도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 수박과 들쥐 그림을 그 중에 한 예를 16번 관련 있는 거. 주로 말한 거는 초충도의 중 하나인 수박과 들쥐 그림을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견이 있었어요. 당당해 보이는 수박. <laughs> 수박을 보고 당당해 보인대요. 이런 의견을 냈습니다. 이게 19번과 관련이 있는 내용이었어요. 그 다음에 줄기에서 여기 보면은 작은 수박 하나가 더 달려 있군요. 이건 그냥 그대로 사실이었고요. 자, 의견과 사실을 잘 구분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세요. 주로 설명하는 게 5번이었어요. 수박과 들쥐 그림. 16번에 공통적인 구도는 화면 중앙에 핵심이 되는 식물을 두고 그 주변에는 각종 벌레와 곤충을 배치한 거죠. 이게 이제 초충도의 공통적인 같은 점이에요. 구도가 거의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수박과 들쥐 그림에서 볼 수 없는 오이는 안 나왔어요. 오이는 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기역은 의견이었고 니은이 사실이었다. 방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해 줬죠. 자, 그래서 여기 또 볼게요. 수박이 아이를 낳는다는 것을 상징했대요. 나비는 화목과 사랑을 상징했대요. 자, 그래서 이게 20번에 이 내용을 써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보면은 수박 껍질을 뚫고 여기 보면 여기에서 수박씨를 먹고 있는 모습, 이게 쥐들이 그렇게 하고 있었어. 사실이죠.
21번과 관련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수박의 붉은 속과 씨들이 그대로 드러나 있다. 이것도 사실이죠. 그리고 그 참 재밌다. 이게 의견이었죠. 재밌는 생각이 드는 거, 마음이 드는 거. 이게 의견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답을 보면요. 수박과 나비가 각각 무엇을 상징하는지 그대로 쓰면 되죠. 수박은 아이를 많이 낳는 거, 풍요로움을 뜻하고요. 나비는 화목과 사랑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작은 쥐들은요, 수박씨를 먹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 사실에 해당하는 거는 붉은 속과 씨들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거, 이게 사실이었고요. 그 다음에 기억과 같은 거, 뭐지? 실제 물건은 아니고요. 기억에서는 기억에 생각 담고 있는 마음을 담고 있다. 마음을 담고 있다는 거는 생각과 마음을 담는 거. 그래서 3번이에요. 정성을 담은. 이것도 마음을 담은 거잖아. 이게 실제 물건을 담은 게 아니에요. 마음을 담은 거예요. 그래서 정성을 담은, 마음을 담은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 다음 주에도 또 열심히 해봅시다. 수고했어요. 안녕.